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제이슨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 랜드크루저 FJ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클래식 FJ 감성을 현대적으로 되살린 모델이라서 오프로드를 사랑하는 분들은 물론이고 가족 SUV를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디자인, 성능, 실내, 그리고 예상 가격 정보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2026 랜드크루저 FJ 첫인상은 한 단어로 레트로와 하이테크의 조화입니다. 앞모습에는 각진 보닛과 거의 직각에 가까운 프론트 마스크가 자리 잡고 있어서 예전 FJ 시리즈의 박스형 실루엣을 그대로 떠올리게 합니다. 동그란 LED 헤드라이트 안쪽에는 시그니처 daylight ring이 들어가 있어 클래식한 동그란 윤을 유지하면서도 아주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중앙에는 두툼한 가로형 그릴이 있고 그 위로는 대문자 블록 로고가 강하게 박혀있어 멀리서 봐도 아, 저건 랜드크루저 FJ다 라고 바로 알아볼 수 있죠. 전면 범퍼는 매끈하게 마감되기보다는 오프로드 전용 차답게 조금 투박하면서도 강인한 느낌으로 설계되어 있고 하단에는 skid plate 디자인이 들어가서 험로를 마음껏 달려도 될 것 같은 신뢰감을 줍니다. 옆모습으로 넘어가 보면 차의 캐릭터가 더 잘 드러납니다. 각진 윈도우 라인과 두툼한 필러, 그리고 살짝 떠 있는 듯한 차체 비율이 진짜 정통 오프로더의 느낌을 줍니다. 휀더는 근육질처럼 볼륨감 있게 튀어나와 있고 그 안에 들어간 대구경 오프로드 타이어와 투톤 알로이 휠이 차의 존재감을 한층 더 키워줍니다. 차체 하부는 지상고가 여유있게 확보되어 있어 바위와 요철이 많은 길에서도 쉽게 바닥을 긁지 않도록 설계된 모습이고 사이드 스텝은 승하차 편의성을 높이면서도 바디와 디자인적으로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루프 라인은 뒤로 갈수록 살짝 수평에 가까운 형태를 유지하며 레트로 SUV 느낌을 살려주고 roof rack은 캠핑과 차박을 염두에 둔 소비자들에게 아주 반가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뒷모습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수직으로 떨어지는 rear end는 예전 FJ 박스형 실루엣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느낌이고 양쪽에 자리한 LED rear combination 램프는 단순하면서도 시원하게 뻗은 그래픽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스윙식 tailgate와 외부에 노출된 스페어 타이어는 오프로드 SUV 상징 같은 요소죠. 이 스페어 타이어 커버에도 로고와 그래픽이 더해져 있어 뒤에서 보는 맛도 충분히 살려줍니다. 범퍼 하단에는 견인고리와 견인 히치가 마련되어 있어 트레일러, 보트, 캠핑 카라반을 끌고 다니는 분들에게도 실용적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2026 랜드크루저 FJ는 강력하면서도 효율을 고려한 powertrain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엔진은 터보차저가 적용된 4기통 가솔린 혹은 V6 가솔린 엔진으로 출력은 대략 250마력에서 320마력 사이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최신 8단 또는 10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고속 cruising에서는 정숙성과 연비를, 저속 오프로딩에서는 강력한 토크 전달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일부 trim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비와 토크를 동시에 잡는 구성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초기 출발과 저속 구간에서 전기 모터의 힘으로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가속을 체감할 수 있을 거예요. 구동 방식은 당연히 정통 4륜구동 시스템입니다. Center differential lock, low range gear, 그리고 여러 가지 지형 모드가 조합되면서 눈길, 진흙, 모래, 바위길까지 다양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차체는 프레임 방식 혹은 프레임 기반 구조를 채택해 비틀림 강성을 확보하고, 서스펜션은 오프로드 주행 시 긴 스트로크를 살릴 수 있는 세팅으로 튜닝될 가능성이 큽니다. 동시에 on-road에서의 승차감도 포기하지 않도록 감쇄력을 세밀하게 조율해 도심 출퇴근이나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할 겁니다. 조향감 역시 과거 오프로더처럼 무겁고 둔한 느낌이 아니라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을 통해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세팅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거친 외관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콘셉트는 터프하지만 세련된 toolbox 같은 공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시보드는 수평으로 길게 뻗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곳곳에 직선과 각을 살린 디자인 요소들이 적용되어 외관과 통일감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업데이트, 음성 인식 기능 등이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계기판은 full digital cluster 혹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조합한 하이브리드 타입으로 구성되어 오프로드 정보, 내비게이션, 주행 보조 시스템 상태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소재 선택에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손이 자주 닿는 steering wheel, 기어 knob, 도어 trim 상단은 부드러운 가죽 또는 소프트 재질을 사용해 촉감과 고급감을 동시에 잡으려 했고, 하단과 일부 패널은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한 내구성 높은 소재를 사용해 오프로드와 아웃도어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 시트는 적절한 side bolster를 갖춘 버킷 스타일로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주면서도 험로에서 몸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도록 설계될 것입니다. 상위 trim에서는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과 함께 전동 조절 기능이 제공되고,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적재 공간도 랜드크루저 FJ의 강점입니다. 2열 시트를 접으면 넉넉한 평탄 공간이 확보되어 캠핑 장비, 자전거, 서핑보드 같은 레저 장비를 실기에 충분하고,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은 간단한 매트만 깔아도 차 안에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곳곳에 마련된 수납 공간과 컵홀더, USB 포트, 1EV 파워 아울렛 등은 장거리 여행의 편의성을 한층 더 높여줄 거예요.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최신 세대를 따라갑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방지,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오프로드 상황에서는 언덕 밀림 방지, 내리막길 저속 주행 컨트롤, 오프로드 traction control 등 특화 기능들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줄 것입니다. 도심에서는 주차 보조와 자동 주차 기능이 큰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게요. 2026 랜드크루저 FJ는 정통 오프로더이면서도 일상과 레저를 모두 아우르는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엔트리 trim은 비교적 접근 가능한 가격대로 시작해서 상위 오프로드 패키지와 하이브리드 시스템, 다양한 옵션이 더해질수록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제시장 기준으로는 기본 모델이 대략 중형 SUV 상위권 가격대에서 시작해 풀옵션 및 하이브리드, 오프로드